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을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국내 모터스포츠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세 가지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 바로 오늘 소식은 전부 다 CJ슈퍼레이스 최종 라운드 이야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슈퍼 육천 클래스에서는요, 최연소 챔피언이 탄생했습니다. 바로 슈퍼 육천 클래스 이찬준 선수가 결국에는 이천이십삼 드라이버 챔피언십에 탄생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고요. 그래서 이찬, 그래서 인터뷰에서 아무도 아무래도 첫 드라이버 챔피언의 감회가 새롭다. 최연소라는 기록 언제든 깨질 것이지만 제가 보기에는 아무도 깨지 못할 것 같다고 이렇게 소감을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어제 사실 이찬준 선수가 군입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군입대를 했다고 하고요. 어, 군생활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슈퍼 육천 클래스에서는 이제 이찬준 선수가 최종 팀 챔피언이 드라이버 챔피언이고요. 그 다음에 팀 챔피언은 엑스트라레이싱 팀이 챔피언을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타이어 챔피언은 이 타이어 쪽에서는요, 넥센 타이어가 또 챔피언을 차지를 했다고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서요. 그 다음 클래스에서는 바로 지티 클래스입니다. 지티 클래스는 바로 정경훈 선수가 육 연패를 쌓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음, 뭐요? 그래서 육천 지티 클래스에서 어, 그렇게 이제 무사히 완주를 하면서 어, 완주를 하면서 챔피언을 차지했고요. 그 다음에 정경훈 선수가 이제 인터뷰에서요, 이제 어, 슈퍼 육천 클래스에 도전을 해보고 싶다고 또 소감을 밝혔다고 합니다. 사실 정경훈 선수가 어, 한 번 있었어. 이제 지난 이번 라운드하고 저번 라운드 때 어, 슈퍼 육천 클래스에 잠깐 출전했습니다. 한 라운드 정도는요. 근데 그때는 한 라운드만 출전했을 때 내년 시즌에는 전 시즌을 출전을 하고 싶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봤습니다. 자, 씨제이 슈퍼레이스 마지막에도 슈퍼레이스 이야기입니다. 슈퍼레이스가 총 팔 라운드의 대장정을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팬들을 이번에 확보를 했다는 평가를 받았고요. 어, 또 이번, 이번 시즌에는 수도권 최초의 나이트레이스 방식으로 또 진행을 했고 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고, 일단 양적 질적으로 좀 눈부신 성장을 이뤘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내년 시즌 사실 어, 일정 캘린더 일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사실 팔 라운드인데요. 내년 시즌부터는 구 라운드로 하고요. 어, 나이트 레이스도 삼 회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년 사월 이십일 날 개막을 한다니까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로써 어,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 리뷰부터는 아무래도 자동차 튜닝과 조금 그런 이야기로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오토트랜드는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 뉴스를 추가, 이유 추가 해주셔서 감사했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에서 구독 후원, 마지막 유튜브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